쿠쿠 무회전 플랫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3리터는 간편한 조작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이얼식 작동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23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단위 사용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무회전 구조로 인해 내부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음식이 고르게 데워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1205W로 강력하며 다양한 자동조리 메뉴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냉동식품 해동이나 간단한 요리 시 유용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세척이 용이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스마트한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세라믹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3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간편한 다이얼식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1100W의 소비 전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합니다. 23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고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의 깔끔함을 더해줍니다. 또한 내부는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 청소가 간편하고 위생적입니다. 회전 방식 덕분에 음식을 고르게 데워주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전자레인지는 1인 가구부터 소규모 가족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추천드립니다. LG전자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터치식 23리터 모델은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제품입니다. 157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23L의 넉넉한 용량은 중소형 가정에 적합합니다. 특히 인버터 기술 덕분에 음식이 고르게 데워져 균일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터치식 조작 방식은 직관적이고 편리하여 사용이 간편합니다. 블랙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는 LG전자의 품질과 AS 서비스는 덤입니다.